안녕하세요. 大家好。第42天 저희가 배웠던 문형은 I will blah blah as soon as blah blah. 一什么什么我就什么什么. 자, 연습 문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我一有了钱就会搬出去. 자, 我一有了钱就会搬出去. 돈만 생기면 바로 이사 나갈 거다. 搬出去 이사 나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I will move out as soon as I have money. 자, I will move out as soon as I have money. 자, 어순 잘 기억해 두셨죠? 이사 나가다가 앞으로 오고요. 자, 2번 볼게요. 我一跟他说话就脸红. 난 그녀와 말만 하면 얼굴이 빨개진다. 결과가 먼저 나오죠. 얼굴 빨개진다. 빨갛다는 blush. I will blush as soon as I talk to her. 그녀와 말을 하다 할 때 talk to her. 我一上舞台就紧张. 난 무대에만 서면 긴장된다. 긴장되다. Get nervous 혹은 be nervous도 괜찮고요. I will get nervous as soon as I stand on the stage. 我一上舞台就紧张. Get nervous. 紧张, 긴장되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4번. 我一下班就去你家. 퇴근하면 바로 너희 집으로 갈게. 자, 퇴근 앞에서 배웠었죠, 저희가. Off work. 자, 그 너희 집으로 가다 해서 I will go to your place as soon as I get off work. 자, 연습 문제 다 정리해 봤고요. 오늘 새로 배울 문형 第43天. I didn't expect. 자, 我没想到什么什么，没料到什么什么， 뭐뭐 할 줄 몰랐다, 뭐뭐는 생각도 못했다. 이런 문형이에요. 예문 보면서 같이 익혀볼게요. 我没想到你会来. 너가 올 줄은 몰랐다. I didn't expect you would come. 자, 여기서 would, will을 사용했어야 하는데 과거로 썼죠. 왜냐하면 앞에 didn't을 썼기 때문에. 네, 요거만 주의해 주세요. 2번, 我没料到今天雨会下这么大. 문장이 좀 기네요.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다. I didn't expect it would rain so hard today. 자, it 여기서 날씨를 가리키는 거죠. It would rain so hard today.
3번 我没想到他会得奖. 나는 그가 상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상이 나오죠. 得奖입니다. 자, 여기서 win이 得 획득하다, 이기다. Prize는 상이고요. 그래서 I didn't expect he would win the prize. I didn't expect he would win the prize. 네, I didn't expect 문장 배워봤고요. 연습 문제 내어드리도록 할게요. 1번 我没想到你会回我信息. 너가 나의 문자 답장할 줄 몰랐다. 2번 我没想到这个会这么难. 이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다. 我没想到他会答应.他会同意 이런 뜻이죠. 그가 승낙할 줄은 몰랐다. 그가 동의할 줄은 몰랐다. 이런 문형이에요. 자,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谢谢大家.